아우, 이제 재산이 세 번째로 나오네요.
재산은 어떻게 나눠야 하는 걸까요?
중요해, 중요해.
재산. 이거 어떻게 재산?
이건 나누는 게 아니지
이게 뭐
아니 뭐 졸혼인데 무슨 재산을
않나? 이게 이혼도 아니고.
졸혼인데 그죠?
나눠요? 재산이 뭐에 나눠야 될 이유는 없잖아요, 졸혼인데.
어.
이건 바로 한번 물어보죠.
그럼 바로 가죠.
예.
예. 황정희 변호사님. 이거 뭐 이거 뭡니까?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졸혼은 법적으로 부부관계 유지가 되기 때문에 위자료나 재산분할 같은 거는 발생할 여지가 적다고
네.
예.
보셔야 되고요.
네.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졸혼 기간이 오래되면 될수록 아.
네. 네.
후에 만약에 이혼을 하시게 되면 아내분들이 재산분할에 좀 불리해지실 수가 있어요.
어?
아.
어, 뭔 얘기예요?
왜냐하면 부부 공동 명의로 돼 있는 재산이었으면 크게 상관이 없을
예.
예, 예.
텐데 이제 아직도 대부분의 재산이 남편 명의로 돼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예.
근데 똑같이 삼십 년을 사신 부부가 있다고 할 때 졸혼을 하시지 않은 부부의 경우에는 삼십 년 전체에 대해서 그 아내가 기여한 기여도가 그대로 인정이 될 텐데
아.
네.
사실 똑같이 삼십 년을 살아도 마-, 만약에 십 년 정도만 살고 시-, 이십 년 정도는 졸혼을
아.
네.
했다라던가 극단적인 음. 경우에 그러면 이제 졸혼을 해서 따로 산 기간 동안은 적어도 그 아내분이 재산 형성에 기여한 정도가 적어질 수밖에 없어요.
따로 산 기간 동안.
예, 실제로
그럼 졸혼해서도 같이 살았으면 인정이 되는데.
같이 살면서 이제 서로 그 재산을 모으는데 협력했다라는 게 아내가 내조를 하면서 협력했다라는 게 인정이 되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되면 사실 졸혼이
아, 그게 아, 있어야 되는.
아,
아니죠.
아, 그렇구나.
죄송하지만 협력했다는 그것이 뭐예요?
야. 그러니까 남편분께서는 뭐 이제 재산 증식을 위해서 밖에서 경제 활동을 하시고 아내분께서는 계속 내조를 하시고 예, 가사 노동을 하시면서 그거를
네. 밥하고 빨래하고 다 해야 된다? 그게 무슨 이상한 법이네, 그게. 영 기분 나쁘네.
아니 제가 약간 궁금한.
아니 왜 여자는 밥만 해야 되고 그래야 돼요?
아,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중요한 건 뭐냐면 만약에 떨어져 사시는 기간에 남편분께서 본인 명의로 된 재산을 처분해 버리셨다.
네. 네.
어, 있죠.
아, 그럴 수 있지.
해버리면 나중에 이혼하실 때 아내분께서 그걸 회복하시기가 굉장히
아무것도 없는 거야.
이야, 심사숙고해야 되는 얘기네, 이게.
힘들어지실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 프로그램 시작하고 졸혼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사실 성질도 나고 이걸 해야 되나 방송을 해야 되나 하는데 요 시점에서 굉장히 마음이 안정감이 드네요.
네. 예.
아.
왜냐하면, 왜냐하면 이 졸혼이라는 게 보니까 시간도 있고 둘 다 건강하고 이것도 있는 사람들이 졸혼을 하는데 우리 부부는 개뿔 없기 때문에 졸혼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